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본문인 빌립보서 2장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제 두 가지 부탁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부탁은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을 가지는 것은 2장 2절, 3절, 4절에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지만 2절의 말씀에서 첫 번째로 사랑으로 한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3절에서 두 번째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이를 높이는 것입니다. 4절에서 세 번째 나뿐만 아니라 타인도 돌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세 가지가 겸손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나를 낮춤으로 내가 높아지는 축복의 원리인 것입니다. 낮아짐으로 풍성해지는 마음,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기도 한 것입니다. 6절과 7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수님은 스스로 낮아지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낮아지신 예수님을 높이시고 모든 피조물로 하여금 예수님의 이름에 무릎 꿇게 하셨던 것입니다. 6절에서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낮아짐으로 높아지는 원리인 것입니다. 두 번째 부탁은 구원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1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구원을 이루라는 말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을 발하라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흠없는 자녀로 살기 위해서는 세상과 구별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어두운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신 빛을 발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둠 가운데 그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빛을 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구원을 세상에 이루어가는 삶이며 바로 빛의 자녀로서의 당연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빛의 자녀로 살라고 부탁한 이유가 있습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이런 삶을 원하시며 마지막 날에 자랑할 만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빛의 자녀로 살라고 그렇게 빌립보 교인들에게 바울이 부탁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빛의 자녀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환난은 기쁨이 되며 늘 승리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노라. 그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주님 주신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의 빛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